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맛집의 치즈박스를 플레이해 볼 건데요. 210ml 용량의 치즈 슬라임이 총 5개가 들어있는 박스예요. 낱개로 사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치즈 슬라임이 들어있는데요. 표지도 예쁘고 색깔도 너무 예쁘죠? 오, 느낌과 향기가 진짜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플레이해 볼게요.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슬라임은 임실 치즈 스트링 슬라임인데요. 요 느낌 본 적 있으시죠? 오, 여기 치즈 파츠가 붙어있어요. 진짜 고급 스트링 치즈 느낌 있는데요. 고급 치즈는 원래 하얗거든요. 헉, 느낌 엄청 쫀쫀해요. 쫀쫀 그 자체인데요. 완전 탄력 짱이에요. 엘머스 풀이 그대로 들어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진짜 쫀쫀해요. 소리 되게 좋죠? 여러분 쫀쫀 느껴지시나요? 와, 소리가 걔도 손에 닿는 느낌도 진짜 좋아요. 오, 지금 흰색 슬라임이 좀 이렇게 은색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빛을 받아가지고 와, 화이트 펄처럼도 보이고요. 오, 이렇게 엘머스 느낌이 강한데 이렇게 슬라임 꽃으로 만들어도 진짜 예쁘죠? 이렇게 바풍을 여러 번 한 다음에 꽉꽉 해주면 진짜 느낌 좋을 것 같아요. 오, 마지막으로 슬라임 꽃을 이렇게 슉 만든 다음에 치즈 파츠를 딱 얹어주면 임실 치즈 느낌 팍팍이죠? 치즈박스에서 마이맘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것은요, 바로 이 치즈볼이에요. 모 대형마트에서 엄청 큰 통으로 파는 건데요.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데 어느새 내 뱃속에 다 들어가 있는 그 치즈볼 아시죠? 와우, 치즈 색깔 제대로인데요? 그리고 이 폼 볼이 진짜 치즈볼이랑 똑같네요. 커다란 big foam ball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와, 느낌 짱이에요. 되게 부드러워요. 여러분 소리 들으세요? 짱이죠? 향기도 치즈 향이 그 치즈볼이랑 똑같아요. 완전 이렇게 딱 열면 진한 치즈향, 막 콤콤한 치즈향 막 올라오는 그 과자 있잖아요. 그 과자랑 똑같습니다. 어떤가요? 컬러도 진짜 똑같죠? 오, 쭉 눌려주면 오, 이 노랑 치즈가 폼 볼과 함께 쭉 눌려주니까 장난 아닌데요? 와, 치즈볼 향기 짱 좋고요. 느낌도 너무 좋아요. 치즈박스에서 맛있어 보이는 슬라임 세 번째는요, 바로 첵스 치즈예요. 요 토핑 다이소에서 파는 걸로 유명해서 예전에 막 엘머스에 많이 들어가던 그 토핑인데요. 이렇게 치즈색도 있네요. 하얀 베이스 슬라임인데 오, 뭔가 가볍고 투명한 느낌이 있어요. 아까 임실 치즈 스트링이랑은 좀 다른 느낌의 슬라임인데요. 좀 더 가볍고 몰랑몰랑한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찰방한 느낌하고 이렇게 뭔가 쫀쫀한 느낌이 있습니다. 오, 콕콕이 정말 잘 되는데요.
와우. 용량이 210ml라서 꽤 많아요. 그래서 랩도 잘 되고 또 랩도 크게 할 수 있어요. 오, 기포소리 짱인데요? 이제 첵스 치즈를 하나씩 얹어줄게요. 오, 자, 덮어줄게요. 어떡해요. 색깔 너무 예쁜데요. 슬라임 속에 들어가니까. 와, 랩하니까 치즈 토핑이 완전 예쁘게 보이는데요? 짜잔. 오, 간간히 토핑이 보이는 게 진짜 예쁘네요. 치즈박스의 네 번째 슬라임은 콘치즈 슬라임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횟집 가도 많이 나오는 반찬이잖아요. 미세 폼 볼, 아, 미세까지는 아니네요. 보통의 폼 볼과 이 뭔가 파슬리 가루 같은 장식적인 요소가 있고요. 그리고 옥수수 알갱이도 들어있어요. 자, 누르면 이렇게. 오, 폼 볼 보이시죠? 쭉 눌러서 쭉. 엄청 잘 늘어나요. 그리고 와, 향기 짱이에요. 치즈 냄새랑 옥수수 냄새가 완전 짱입니다. 폼 볼이 랩을 해도 예쁘고 손의 느낌도 좋고 엄청 폭신폭신한 느낌 아시죠? 와, 소리 진짜 짱이네요. 폼 볼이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느낌도 좋고 향기도 정말 좋은 슬라임이었어요. 치즈박스의 마지막 슬라임은 체다 치즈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노란빛의 슬라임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먹는 그 네모난 치즈 있잖아요. 그 네모난 치즈 향과 또 색깔이 닮은 것 같습니다. 오, 엄청 가벼워요. 다른 슬라임에 비해서. 무게가 가벼운 거 보니까 버터 슬라임인 것 같아요. 와, 버터 슬라임인데 굉장히 치즈 향이 강해요. 와, 버터 느낌 짱이죠? 체다 치즈 슬라임은 오늘 여러분 치즈박스 중에서 제일 치즈 향이 강해요. 와, 최강인데요, 진짜 치즈 향이. 버터지만 양이 많아가지고 가끔 기포 소리도 나요. 자, 이렇게 슬라임 꽃을 만들어주면 와, 진짜 나는 버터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써있는 치즈 슬라임이에요. 오늘은 슬라임 맛집의 치즈박스를 플레이해봤는데요. 와, 치즈박스 색깔 짱, 향기 짱, 그리고 느낌 짱인 슬라임 박스였어요. 슬라임 맛집의 슬라임들은 플레이할수록 배가 고파져가지고 영상 끝나면은 간식 먹어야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때 보였나요? 진짜 맛있어 보이는 슬라임 있었나요? 마이맘은 치즈향이 너무 좋아서 영상 끝나고 꼭 치즈 간식 먹을 거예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